안녕 피냥이들. 냥냥. 오늘은 봄이 와서 우리 같이 옷장을 한번 정리해봅시다. 엉망진창 옷장을 오늘 공개할게요. <laughs> 뿅! 자.
여기는 저의 속옷 칸이에요. 평소에 아주 정리를 잘 해놓죠?
우와! 멘붕이. 이 정도만 여기다 놔둬야겠어요. 봄에 입을 만한.
이쪽 칸이 다 저의 속옷들입니다. 그리고 저는 침대 아래에 수납을 할 수 있어서 조금 편리하면서 불편한 점도 같이 있네요. 여기는 여름 옷들이 가득 있습니다. 이거는 저의 교복이에요. 제가 고등학생 때 입었던 교복. 오늘 추억팔이로 교복을 한번 다시 입어보겠습니다. 교복이 오랜만에 입으니까 많이 노래졌더라고요. 세상에나 진짜 오랜만에 입어봐요. 이것은 저의 하복. 세상에. 치마 길이 <laughs> 너무 길죠?
아직 고등학생이라 해도 믿겠죠? 그럴 거라 믿어요. <laughs>
이 옷은 제가 작년 봄 룩북 찍을 때 입었던 그 옷인데 이것도 진짜 1년 만에 다시 입어보는 것 같습니다.
I heard about you long before we met. You're winsome and you're young, at least that's what they said.
오늘 옷 정리하면서 새롭게 추억으로 맞이하는 옷들이 많네요.
Underneath your glitter and your gold, you can't deny the fact that you are growing old.
봄처녀 룩이야.
You have a thousand eyes that never fall asleep.
옷 정리 언제 다 하지? Oh my god.
Someday I will leave you.
다시 열심히 옷 정리를 합니다.
힘들어요. 시작한 지 한 3분 됐는데 너무 힘들어요. 이거 옷 정리해준 업체 맡기고 싶어요. 옷 드레스룸 있는 곳으로 이사 가고 싶어요. <laughs> 이거 편안하다.
하나 들어가면 꽉 찼네. 응? 오, 여러분. 겨울 코트 속에 10,000원 있어요. 이걸로 치킨 사 먹어야지. 딱 4벌밖에 안 들어갔어. 옷이 너무 불편한데.
옷이 너무 불편해서 좀 편한 옷으로 갈아입겠습니다. 이 원피스는 아주 쫙쫙 잘 늘어나는 원피스라서 아주 편해요. 제가 예전에 ASMR 했을 때 입었던 옷인데 기억하시나요?
<laughs> 진짜 수납이 너무 불편해. 드레스룸 가진 사람들 너무 부럽다. 아, 여러분 이거 기억나시나요? 딸기소녀룩. 이게 여기 침대 밑에 있었구나. 내가 아끼는 청바지 여기 있었네. 좋았어. 이제 여기에는 안 입는 코트 다시 넣어볼게요.
제가 작년 겨울에 나간 적이 진짜 없어서 옷을 거의 입지 않았네요. 맨날 롱패딩만 입은 것 같아요.
진짜 고민인 게 이런 옛날 옷들은 버려야지 고민이에요. 교복. 저희 친구들은 다 버렸더라고요. 여러분 이게 다 추억이에요. 벌써 1년 전.
이거는 화장실에 두고 써도 될 것 같은데? 자, 이제 여름 옷을 정리해 봅시다. 이 원피스 20살 때 샀던 것 같은데 진짜 거의 한 번도 안 입어서 버릴까? 버리겠습니다. 헐, 대박. 이거 에드워드가
이 옷은 에드워드가 선물해준 옷인데
제가 많이 입었다는 증거.
너무 많이 입어서 해줬어요. 이제 제가 최근에 산 아주 편하고 예쁜 트레이닝복으로 갈아입고 제대로 옷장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아주 예쁘고 핏이 너무 예쁜 제품이에요.
아, 언제 다 치워? 벌써.
이제 옷장 정리를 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뿅!
여러분, 끝났어요. 보시죠. 네, 여기까지. 자세히 보면 더럽거든. 그리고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. 다음 기회에 한번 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안녕.